안녕하세요. 현피아노입니다. 나훈아님의 테스형을 해보겠습니다. 네, 전주 페이지인데요. 1페이지가 전주이고요. 두 마디가 모자라서 2페이지 두 마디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노래는 전체로 1절, 2절로 부르는데요. 2절 반복할 때는 여기로 와서 다시 시작합니다. 물론 전주 없이 하실 때는 노래만 1, 2절로 하시면 돼요. 오른손을 해보겠습니다. 가운데 자리에서 위로 가시면 되고요. 4번으로 시작해요. 위에 솔인데요. 네, 리듬만 눌러주겠습니다. 여기는 코드가 없어서 오른손만 진행해요. 하나, 둘. 네, 여기는 두 박이에요. 한 번 더 눌러볼게요. 네, 세 번째 마디를 해보겠습니다. 3번으로 미를 눌러요. 다시 해볼게요. 미, 솔, 미, 하나, 반, 레, 도. 그 다음 라로 들어갑니다. 라를 한 방 누르고 내려가서 가운데에서 여기 미를 시작해요. 여기 쉼표 대신 라를 대신하는 거예요. 해볼게요. 네, 마지막 마디를 해봤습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하고 네 박자가 흘러요. 그리고 두 번째 마디를 해볼게요. 쉼표가 있죠? 한 박 쉬고 또 이렇게 여기까지 흘러갑니다. 두 마디를 연결해 볼게요. 네, 한 박 쉬고 돌리고 레, 미, 레. 네, 네 번째 마디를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요. 여기 플랫이 있는데요. 미의 플랫은 검은 왼쪽으로 검은 건반입니다. 네, 반음 아래는 왼쪽으로 내려서 누르시면 돼요. 여기서부터 해보겠습니다. 한 박 쉬고 들어가요. 위에 레입니다. 하나, 솔, 파, 미, 라. 여기까지 반박으로 들어갔어요. 솔, 파, 미, 라 3번으로 눌러줍니다. 미레 도레를 빨리 해요. 네, 여기 레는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반박입니다. 그리고 끝에 라시 눌러줍니다. 이렇게 두 마디가 뒤에 모자라요. 뒤로 연결되어 있거든요. 뒷페이지에서 해드릴게요. 왼손을 해보겠습니다.
처음 두 마디는 왼손이 없죠. 코드가 없는 기호라서 왼손이 없고요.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왼손 라미라를 한 번에 눌러요. 네, 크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박자씩 들어가요. 아랫줄 해보겠습니다. 여기 라미라시도인데요. 반반, 네, 라미라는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미, 라, 3번 돌려서 시, 도로 들어갑니다. 네, 그런데 반반, 반반 두 박자로 되어 있는데요. 네, 이거를 리듬 있게 눌러주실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 반반 반반 하는 거를 라, 미, 라, 시, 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오른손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리듬을 좀 주면은 네, 조금 더 흥이 나죠. 그 다음 라를 누르고요. 네, 내려가서 누르셔도 되고 옥타브로 같이 눌러주셔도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네, 딴, 따, 딴, 딴, 딴 이렇게 눌렀어요. 네, 물론 그냥 반반, 반반 하셔도 돼요. 헷갈리시면 그냥 하세요. 그리고 솔샵을 누릅니다. 솔은 하나만 누르셔도 돼요. 검은 건반 눌러요. 여기는 한 박씩 들어가는데요. 마지막은 두 박이고 라, 솔, 파로 눌러주시면 돼요. 계이름 하나만 누르셔도 됩니다. 네, 왼손 반주는 A 마이너하고 E 코드가 나와요. A 마이너는 라도미이죠. 네, 어려우실 때는 여기 반주 어려우실 때는 그냥 라도미만 첫 마디에서 눌러주셔도 돼요. 아니면 쿵짝 하셔도 돼요. 그동안 했던 방법으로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코드는 미솔시입니다. 쿵짝 이렇게 하셔도 되고 한 번에 누르셔도 돼요. 지금 반주법이 좀 생소할 수도 있어서 그렇게 누르셔도 되겠다고 다시 알려드렸습니다. 네, 왼손 반주가 조금 다르게 해봤는데요. 노래가 워낙 조금 웅장하게 나서 왼손을 아르페지오로 한번 바꿔봤어요. 양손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째, 둘째 마디는 코드 없이 오른손만 진행합니다. 위에 자리 솔에서 눌러볼게요. 하나, 둘. 네, 두 번째 마디는 두 박자만 눌러주시면 돼요. 하나, 둘. 세 번째 마디 해볼게요. 왼손 코드 눌러주시고 오른손 미 들어갑니다. 네 번째 마디를 해볼게요. 왼손 그대로 코드 누르고요. 라 하나 내려옵니다. 네, 라는 한 박자고요. 하나, 운음표로 네 박이지만은 페달로 네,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예요. 내려가서 하고 왼손만 눌러줍니다. 네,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냥 라미 라시도 하셔도 되고요. 리듬을 좀 더 다르게 눌러도 돼요. 네, 이렇게 하셔도 되고 편하게 자유롭게 한번 눌러보세요. 두 번째 마디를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그냥 라만 눌러도 되고요. 옥타브로 눌러도 됩니다. 눌러볼게요. 하나, 그 다음 왼손 코드가 미솔, 시, 레, 미로 돌려주는데요.
네, 이렇게 하셔도 되고 반반으로 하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왼손 리듬꼴이 조금 헷갈리시면은 그냥 반반 반반으로 하셔도 돼요. 네, 그 다음 여기는 솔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오른손이 들어가요. 한 박이죠. 살짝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이 어울리지가 않아서 마지막 마디를 해볼게요. 라, 솔, 파로 내려갑니다. 네, 한 음만 눌러주셔도 되는데요. 한 음 누를 때는 아래쪽에서 네, 눌러주시면 소리가 더 잘 어울릴 것 같네요. 해볼게요. 미라 누릅니다. 그 다음 미레 도레. 네, 이렇게 들어갔어요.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에 라시 들어갑니다. 그리고 두 마디가 더 있어요. 뒤쪽에 연결되어 있어서 살짝 아쉬운데요. 네, 뒤에서 다시 알려드릴게요. 양손하고 2페이지 노래 페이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페이지를 해보겠습니다. 전주가 여기까지 들어가는 거였어요. 네, 양손 연주로는 여기까지 눌렀는데요. 오른손 해볼게요. 3번으로 라시도 들어갑니다. 네, 앞에서 라시, 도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하나, 반, 시도, 시도 들어갔죠. 네, 레는 샵이 들어갔는데요. 샵은 오른쪽으로 검은 건반 들어가네요. 반음 위입니다. 레, 레, 도, 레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레와 도가 검은 건반이 됐네요. 여기에서만이에요. 그 다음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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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이렇게 눌러줍니다. 여기까지만 일단 잘라서 왼손과 같이 해볼게요. 왼손은 이렇게 반반 하나로 들어갔어요. 하나, 시도, 그 다음에 시와 같이 네, 이렇게 심플하게 잡았습니다. 오른손이 좀 복잡하게 많이 들어가서 왼손은 간결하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긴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미, 미, 여기 오른손 진행하니까 왼손 그냥 반반으로 들어가서 여기 민미와 같이 리듬을 맞춰주시면 좀 더 편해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마디를 연결해 볼게요. 라시부터 눌러보겠습니다. 전 페이지예요.
네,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전주가 되겠습니다. 네, 전주가 끝났고요. 노래가 들어갑니다. 노래가 반복이 많더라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는 노래를 네, 3번 반복하는 것 같아요. 네, 페이지 수로 3번입니다. 네, 1, 2절로 합치면 더 많죠. 오른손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운데 자리에서 미로 시작해요. 쉬고 들어갑니다. 쉬고. 네, 미미파미 라시도인데요. 노래만 하실 때는 여기서부터 하시면 돼요. 네, 노래만 하실 때는 쉽게 하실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올라가서 4번으로 민미파미 레도 내려갑니다. 쉬고. 네, 노래는 심플하죠. 네, 아랫줄 들어가 보겠습니다. 쉬고 또 민미파미 솔라시인데요. 여기 솔은 단음계라서 칠음에 샵이 들어가서 솔에 샵이 들어간 거예요. 네, 민미파미 솔에 검은 건반 눌러줍니다. 네, 이렇게 샵이 붙어있죠. 여기를 검은 건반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올라가서 3번으로 잡습니다. 쉬고 렐레 미레 도시도. 네, 이렇게 첫째 줄로 부르는데요. 2절로 다시 한번 와서 부릅니다. 네, 그때는 전 페이지를 다시 반복하는 거예요. 왼손을 알려드릴게요. 왼손은 앞에랑 똑같이 하시면 돼요. 라 있는데요. 라 한 번만 하셔도 되고 같이 옥타브로 잡아서 같이 누르셔도 됩니다. 또 라미 라시도죠. 이렇게 반반반반으로 돌리셔도 되고요. 이렇게 리듬을 주셔도 되겠습니다. 또 라를 눌러요. 네, 그리고 미솔 시레미 앞에 반주하고 똑같습니다. 네, 뒷페이지는 반주가 달라져요. 아니면 반반 반반으로 하셔도 돼요. 그리고 미를 눌러줍니다. 네, 미 하나만 누르셔도 되고요. 또 똑같이 누릅니다. 리듬을 누르면 그리고 또 미를 눌러줍니다. 여기도 라미 라시도 들어가요. 네, 반반 반반으로 하셔도 돼요. 양손으로 다시 설명드릴게요. 전주 두 마디 빼고 양손 설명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전주 페이지까지로 보시면 돼요. 네, 앞에 양손 칠 때 거기까지 눌렀는데요. 여기 해보겠습니다. 왼손 라와 라를 같이 누르셔도 되고 하나만 누르셔도 돼요. 도와 왼손 반주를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민미파미 레도로 내려가요. 네, 여기 미솔 시레미는 이렇게 세븐 코드 모두 다 쓴 건데요.
네, 반반반반으로 라미, 라시도, 미솔, 시레미 이렇게 누르셔도 되고요. 코드로 그냥 잡아서 누르셔도 돼요. 네, 어려우시면은 그냥 이렇게 잡아서 누르시면 됩니다. 3화음은 라부터 라도미. 네, 이 코드는 미부터 미솔시, 솔은 검은 건반이에요. 이렇게 해서 한 번에 누르셔도 되고 쿵짝 하셔도 돼요. 네, 여기를 해보겠습니다. 미와 미를 눌러서 진행해요. 미, 미, 파, 미, 솔, 샤. 네, 여기를 눌러볼게요. 왼손 민미 누르고 두 마디를 연결해서 들어갑니다. 네, 왼손 한 번에 누를 때는요. 라도미 눌러주시고 그냥 들어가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심플하게 하실 때는 이렇게 진행하셔도 되고 여기에 있는 반주를 하셔도 되겠어요. 3페이지를 해보겠습니다. 3페이지는 2페이지와 똑같습니다. 마지막 한마디만 조금 달라져요. 여기만 설명 다시 해볼게요. 오른손은 렐레 미레 도시라 이렇게 부르면 1절이 되고요. 두 번째로 부를 때 아랫줄로 부르면 시라 하면은 2절로 됩니다. 왼손과 같이 해볼게요. 미와 미를 옥타브로 잡습니다. 라를 누르면 1절이 됩니다. 네, 그리고 2절은 시라 하시면 돼요. 왼손 누르고 해볼까요? 네, 이렇게 하면 2절로 갔다 이렇게 노래를 부르는 거가 되겠습니다. 네, 왼손 반주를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생소하시면은 코드로 그냥 눌러주시면 돼요. 코드는 A 마이너는 라도미, 다음에 이 코드는 미 솔샵 시인데요. 솔은 검은 건반이 되겠습니다. 4페이지는 다른 노래 형태로 들어가더라고요. 반주법도 바꿔봤습니다. 4페이지로 가볼게요.
4페이지를 해보겠습니다. 노래가 바뀌었죠? 왼손 반주법도 바꿔봤습니다. 네, 오른손 먼저 해볼게요. 가운데 자리에서 라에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하고 들어가요. 넷, 셋, 넷. 그리고 하나, 둘, 셋 하고 레미파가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반, 도, 도, 라 이렇게 눌렀습니다. 레도 5번으로 들어가요. 하나, 반. 여기까지 눌렀는데요. 여기도 여기와 같죠? 여기까지 똑같습니다. 네, 여기 하나, 둘, 하나, 둘, 셋, 네 마디가 여기도 똑같아요. 쭉 눌러볼게요. 하나, 둘, 셋. 네, 여기까지 눌렀습니다. 마지막 두 마디를 해볼게요. 레는 2번이고요. 렐렐렐레 하고 위로 올라가요. 하나, 둘, 셋, 솔, 파, 파, 미 하고 노래를 멈추면 되겠습니다. 오른손을 해봤습니다. 왼손 반주를 바꿨습니다. 첫째 마디 왼손을 해보겠습니다. 한 박자 쉬고 솔, 파, 미를 눌러주는데요. 내려가서 아래쪽에서 솔, 파, 미, 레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연결이 돼요. 한 박자 쉬고 옥타브로 하셔도 돼요. 하나, 둘, 셋, 넷 하고 여기에서는 레 누르고 올라와서 레파라를 눌러줍니다. 네, 레를 누르고 올라와서 코드 눌러줬어요. 네, 여기도 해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바꿨습니다. 라, 라도미. 여기는 솔 올라와서 하나, 둘, 셋 했습니다. 네, 첫 번째는 한 박이고요. 두 번째 누르는 코드는 세 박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아랫줄을 해볼게요. 도솔도를 하나, 둘, 그리고 밑솔시레를 하나, 둘 누릅니다. 여기 두 박 두 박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했어요. 다시 레 누르고 똑같은 방법으로 진행합니다. 네, 노래가 똑같죠? 여기까지 똑같이 들어갑니다. 라도 이렇게 들어가요. 솔도, 네, 도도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양손으로 다시 알려드릴게요. 첫째 마디 양손을 해볼게요. 한 박자 쉬고 솔파미를 옥타브로 눌러주면 되는데요. 네, 아래에서 그냥 솔파미만 눌러주셔도 돼요. 한 박자 쉬고 솔, 파, 미 누르고 라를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파, 파, 파. 왼손을 레, 레, 파라 눌렀어요. 네, 여기도 똑같이 눌러주시면 돼요. 둘, 셋. 네 번째 마디를 해볼게요. A 마이너, 라, 라, 도, 미 누릅니다. 미와 같이 눌러요.
마지막 마디 해볼게요. 솔, 솔, 시, 레 눌러줍니다. 레를 5번으로 잡아서 여기 미까지 내려와요. 그리고 여기를 해볼게요. 왼손 도솔도 누르고요. 그 다음 미솔 시레를 누릅니다. 솔, 미 그리고 라를 들어가는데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위에 줄과 똑같아요. 여기 처음 시작하는 부분부터 여기까지랑 같습니다. 연결해서 전체로 눌러볼게요. 여기서부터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끊어봤습니다. 왼손은 또 솔, 솔, 시, 레로 들어가죠. 네, 마지막 마디는 도, 도미솔로 가운데 자리까지 올라와서 눌러줍니다. 네, 여기서부터 해볼게요. 렐렐렐레. 그 다음에 솔, 파 그리고 도를 누릅니다. 가운데 도에서 내려간 낮은 도 자리에서 눌러주시면 돼요. 파, 미 누르고 가운데 자리로 올라옵니다. 네, 다시 해볼게요. 셋, 넷 하고 왼손은 미, 솔, 시, 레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마디가 좀 작아가지고 작아서 안 보이는데요. 이 코드예요. E7 코드는 미, 솔, 시, 레였죠. 여기 있습니다. 네, 이거를 미 누르고 솔, 시, 레로 눌러주시면 돼요. 미 따로, 솔, 시, 레 따로. 네, 이렇게 해서 가운데 페이지가 끝났습니다. 양손 설명을 해봤는데요. 왼손 반주는 그냥 레파라 누르는 거를 쿵 짝으로 한 것이에요. 또 G 코드는 솔 누르고 네, 아래에서 솔 누르고 솔, 시, 레 이렇게 했고요. A 마이너는 라 누르고 라도미 눌렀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반주를 해봤어요. 네, 5페이지는 앞에서 나왔던 2, 3페이지와 같습니다. 한 번 더 연결해 볼게요. 5페이지를 해보겠습니다. 5페이지는 3페이지와 같은데요. 3페이지 1절에 부르는 노래랑 똑같습니다. 네, 1절과 똑같아요. 여기까지 연주를 하면은요. 다시 2절로 돌아갑니다. 2절은 1페이지에 둘째 줄이 있었어요. 전주의 둘째 줄이 도돌이표가 그려져 있는데요. 거기로 가서 다시 시작해서 2절로 부릅니다. 네, 물론 전주 안 하실 때는 노래만 1절, 2절로 하시면 돼요. 1절은 여기 1이라고 써있는 여기까지 하고요. 2절은 1 빼고 네, 여기 마디 빼고 2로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2는 6페이지로 연결이 돼요. 네, 여기 양손은 한번 치고 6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마지막 6페이지를 해보겠습니다. 연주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1, 2, 3, 4, 5페이지, 5페이지에 도돌이표가 있습니다. 다시 2절로 돌아가는데요. 2절은 1페이지의 두 번째 줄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줄에 도돌이표가 그려져 있어요. 네, 거기로 돌아가서 2절을 시작합니다. 2절은 다시 한번 똑같이 부르고 5페이지의 여기 이렇게 생긴 마지막 마디 1 빼고 여기로 와서 노래를 마치면 돼요. 6페이지를 해보겠습니다. 오른손 해볼게요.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라가 들어가겠죠? 네, 넷, 라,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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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민민미입니다. 여기는 라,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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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라, 미, 미, 미. 네, 여기도 똑같은데요. 여기는 미로 내려가네요. 네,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 그 다음 미, 랄랄라. 네, 뭔가 소리가 줄어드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여기서부터 다시 도돌이표를 지켜서 앞으로 가는데요. 여기를 한 번 더 하면 돼요. 이렇게 해서 두 번째는 랄라 하고 끝냅니다. 네, 왼손은 똑같이 해요. 아까 아테스형 했을 때 하는 반주법과 같이 들어갑니다. 왼손 알려드릴게요. 첫 박은 쉬고 솔파미 들어갑니다. 쉬고 파, 미하고 레 누르고 올라와서 레파라 누릅니다. 네, 똑같이 들어가요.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라, 라도미로 A 마이너 눌러줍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미, 솔, 시, 레로 들어가는데요. 네, 미, 미, 솔, 시 하셔도 되고요. 미, 솔, 시, 레 세븐 코드라서 여기만 미, 솔, 시, 레로 누르고 여기는 다시 내려가서 미, 솔, 시로, 네, 미, 미, 솔, 시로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랄, 라도미로 들어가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반복하니까 여기와 같은 구조로 한 번 더 들어갑니다. 쉬고 파, 미하고 다시 반복해서 이렇게 들어가요. 양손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째 마디 해보겠습니다. 한 박 쉬고 솔, 파, 미를 내려갑니다. 쉬고 라, 왼손을 레, 레파라로 올라와요. 둘, 셋, 넷. 여기 두 번째 마디 해볼게요. 레 그대로 레파라 누릅니다. 그 다음 오른손 라, 민민미 들어가요. 왼손 랄, 라도미로 들어갑니다. 똑같이 랄, 라도미. 네, 마지막 마디로 들어갈게요. 미가 살짝 들어가고요. 시로 들어갑니다. 여기 코드가 바뀌었죠? 미, 솔, 시, 레로 눌러주시면 돼요. 셋, 넷 하고 여기는 왼손을 내려가서 미, 미, 솔, 시 눌러주면 소리가 다시 좀 확장이 되죠. 랄랄라 하면 랄라도미입니다. 그리고 다시 똑같이 들어가요. 네, 그래서 반복을 해요. 여기까지 똑같이 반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갈 때는 여기에서 이렇게 끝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서부터 끝으로 넘어가 볼게요. 반복 두 번째 했다고 생각하면 여기를 빼요. 하고 랄라를 칩니다. 네, 이렇게 하고 끝나요. 왼손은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네, 왼손 펼쳐서 이렇게 끝내셔도 돼요. 옥타브로 라미라를 잡아주셔도 되고 라만 누르셔도 되겠습니다. 양손을 해봤는데요. 여기까지 테스형을 모두 마친 거예요. 여기 도돌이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처음에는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하고요. 두 번째는 여기로 돌아가서 두 번째는 1 빼고 2로 넘어가서 노래를 마치면 되겠습니다. 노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연주 순서는 1, 2, 3, 4, 5페이지 그리고 2절 반복할 때는 1페이지의 둘째 줄로 돌아가요. 도돌이표가 있는 둘째 줄로 가서 다시 한번 끝까지 6페이지까지 하면 되겠습니다. 왼손 반주법을 좀 바꿔봤는데요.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날씨가 덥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